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그믐 대조기가 지속됩니다. 지난 유월 대조기와 마찬가지로 대규모 해수면 상승이 나타날 텐데요. 이번 대조기에 고조정보 주의 이상을 보이는 지역은 열아홉 곳, 그 중에서도 경계 이상을 띄는 곳은 두 곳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럼 지역별 고조정보 알아봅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황해 중부의 고조시 주의해야 할 지점은 인천과 안산, 평택, 안흥 등 네 곳 이상이 되겠습니다. 특히 대조기 침수 피해를 자주 겪은 인천의 경우 이번 대조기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고조정보 주의 이상을 보일 텐데요. 이십사일 기준 공사 시 오십 분부터 공오 시 오십사 분까지 한 시간가량 주의 단계에 들겠습니다. 공오 시 이십이 분, 고조시 구백오십일 센티미터까지 높아지면서 하루 중 가장 높은 해수면이 되겠습니다. 지난 유월 대조기 소래포구 해수면이 구백오십 센티미터까지 오르면서 침수가 발생했는데요. 이번 대조기 역시 유월 대조기와 비슷한 해수면 상승이 예상됩니다. 침수 피해 대비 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황해 남부입니다. 군산과 영광, 목포, 어청도와 위도는 고조정보 주의 이상이 발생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군산의 경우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고조정보 주의 단계에 들겠고요. 특히 이십오일에는 해수면이 가장 높아질 전망입니다. 이십사일 공삼 시 공이 분부터 공사 시 십칠 분까지 고조정보 주의 이상이 나타날 텐데요. 공삼 시 사십 분 조위 칠백사십육 센티미터를 기록하겠습니다. 이십오일의 경우 그보다 약 십 센티미터가량 더 높아진 해수면이 나타나겠고요. 이는 공사 시 이십오 분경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남해 서부로 가봅니다. 이십이일부터 고조정보 주의에 들어있는 진도입니다. 이십육일까지 고조시 주의 단계에 접어들겠고요. 이십삼일 이십이 시 삼십팔 분부터 두 시간가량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삼일 이십삼 시 삼십 분 고조 시각의 해수면은 사백십삼 센티미터를 기록할 텐데요. 이십사일 자정에서 약 십사 분이 지난 시점에 한 번 더 이십삼일과 비슷한 해수면을 보이겠습니다.
남해 동부 마산입니다. 인천만큼이나 대조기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인데요. 이 마산의 경우 이십칠일까지 대조기가 이어지겠고요. 이십사일은 고조정보 경계에 접어들 전망입니다. 십구 시 오십구 분부터 이십삼 시 삼십육 분 사이 고조정보 주의 이상을 보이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십일 시 사십일 분부터 약 이십오 분가량 경계 단계까지 물이 차오르겠습니다. 이십일 시 오십육 분을 기점으로 해수면은 이백십칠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하루 중 가장 높은 해수면으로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주권입니다. 제주항은 이십이일부터 고조시 주의가 필요했는데요. 이십육일까지 고조정보 주의 이상이 나타나겠습니다. 이십삼일 이십이 시 이십삼 분부터 약 삼십오 분 동안 주의 단계에 접어들겠고요. 이십삼 시 십일 분을 기점으로 해수면은 삼백칠 센티미터까지 오르겠습니다. 서귀포의 경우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양일간 고조시 주의 단계에 접어들 텐데요. 이십삼일 이십이 시 십칠 분과 이십사일 이십삼 시 기준 해수면은 삼백이십구 센티미터를 기록하겠습니다. 칠월 대조기 역시 침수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조기 해양정보였습니다.